이천이십육 년 일월 일 일 현재 실시간 시장 데이터를 바탕으로 코스피 이백의 베이시스 상황을 정리해드립니다. 현재 시장은 선물 가격이 현물 지수보다 높은 콘탱고 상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실시간 베이시스 지표 이십육 년 일월 일 일 기준 코스피 이백 현물 지수 육백오 점 구팔 포인트, 코스피 이백 선물 지수 최근 월물 육백십 점 삼오 포인트, 시장 베이시스 사 점 삼칠. 수치 해석 및 투자 전략. 현재 베이시스가 사 점 삼칠이라는 것은 시장이 매우 건강한 강한 콘탱고 상태임을 의미합니다. 프로그램 매수 유입 가능성. 베이시스가 플러스권에서 높게 형성되어 있어 기관 금융 투자 중심의 매수 차익 거래가 활발해질 수 있는 환경입니다. 즉, 기관이 주식을 사들이며 지수를 받쳐줄 가능성이 큽니다. 외국인의 심리. 선물 가격이 현물보다 사 포인트 이상 높다는 것은 외국인 투자자들이 향후 한국 증시의 추가 상승에 베팅하고 있다는 신호로 해석됩니다. 시장 분위기. 통상적으로 하락장에서는 베이시스가 마이너스로 돌아서는 백워데이션이 잦은데 현재처럼 높은 양수를 기록하는 것은 상승 추세가 견고함을 시사합니다. 주의 깊게 봐야 할 점. 베이시스는 실시간으로 변합니다. 만약 이 수치가 일 점 영 미만으로 급격히 줄어들거나 마이너스로 전환된다면 기관의 프로그램 매물이 쏟아지며 지수가 단기 조정을 받을 수 있습니다. 현재의 사 점 삼칠은 상당히 우호적인 수치이므로 외국인이 선물 매수 포지션을 계속 유지하는지를 함께 체크하신다면 더욱 정확한 대응이 가능합니다.